반갑습니다. 유튜브 여러분들, 마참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만드는 것 같아요. 너무 어색합니다. 마지막 영상을 올린 지 벌써 삼 개월이 넘었습니다. 예고 없이 사라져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오늘 영상 주제는 바로 마참 채널의 미래와 방향에 대하여입니다. 일단 채널의 미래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 얘기를 먼저 할게요. 저는 중학교 이 학년인 열다섯 살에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. 이천십육 년 말이었어요. 그땐 클래시로얄 유튜버였다가 고등학교를 진학하고 브롤스타즈를 하면서 최고의 전성기를 달렸었습니다. 중학교 땐 단순히 취미로 했던 채널이 규모가 점점 커져서 전업 유튜버가 되니까 흥미는 흥미대로 잃고 영상도 양산형이 되어가며 채널이 갈 길을 잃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슬럼프도 왔어요. 그리고 열여섯 살에 당차게 유튜브를 시작한 마참은 어느새 스물네 살이 되었습니다. 현실을 바라보고 미래를 향해 내달릴 나이가 된 거예요. 그래서 현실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채널은 솔직히 군대 전역한 직후 두 달만 잠깐 수익이 좀 나왔고요. 유월 이후로는 작업량 대비 수익이 아예 안 나왔습니다. 최저시급 절반 수준만큼 벌었다고만 표현을 할게요. 그래서 제 채널에 이 차 슬럼프가 왔습니다. 그리고 나서 돌아봤어요. 제가 보기에도 매번 비슷한 포맷, 단순한 편집, 아무리 봐도 필력 하나로만 승부를 봤던 부족함 많은 채널이었습니다. 이 채널에서 나는 수익으론 제 장래가 절대 보장받지 못하는 상황이 와버려서 저는 지금 취업을 하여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하필 일하는 곳이 또 교대 근무를 하는 현장직이다 보니까 주간 야간 따라 스케줄도 바뀌고 특근이 자주 생겨서 일요일만 쉬고 주 육 일을 내리 업무를 해대는 통에 체력이 도저히 남아나질 않았죠. 일을 시작한 지는 두 달이 넘어갔는데도 코빼기도 안 비춘 건 다 이 이유였습니다. 복귀할 때도 사실 이런 진지한 영상은 만들고 싶지 않아서 게임 영상으로 복귀할까 싶었지만 그냥 확실하게 밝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만들었어요. 말하다 보니 서두가 아주 길어졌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채널이 사라지거나 유튜브를 접냐? 일단은 아닙니다. 하지만 영상을 올리는 주기가 아주 길 확률이 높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현장에서 몸쓰는 일을 하고 집에 와서 영상을 작업하기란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. 시청자 여러분들이 너른 양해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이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재미있는 탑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 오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